오늘은 학교 예술제가 열리는 날이에요. 멋진 공연도 열리고 우리들이 만든 작품으로 전시회도 열려요. 운동장에서는 시끌벅적 여러 가지 운동 경기도 하고 있네요. 우리 함께 예술제를 함께 즐겨볼까요? 아름다운 악기 소리가 들리나요? 지휘자의 지휘에 맞추어 사람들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이 보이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학교 복도가 작은 미술관이 되었어요. 친구들의 멋진 작품을 보니 어떤 재료로 그림을 그렸는지 어떻게 머그컵을 디자인했는지 너무 궁금해요. 슛! 골인! 축구공을 뺏고 빼앗는 축구 경기. 골대에 힘차게 농구공을 던져 점수를 내는 농구 경기. 바통을 들고서 힘차게 달리는 육상 경기. 운동장에는 보기만 해도 신나는 운동 경기가 열리고 있어요. 모두 운동선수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학교 예술제에서는 예술과 스포츠에서 하는 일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예술 스포츠 직군에서 하는 일들을 살펴보고 함께 체험해 볼까요?